오늘은 달걀이 심장질환을 유발한다는 오래된 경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고 과학적 증거를 통해 달걀이 사실 얼마나 건강에 유익한 식품인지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달걀에 대한 오해를 풀고 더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팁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중 대부분은 한 번쯤 달걀이 심장질환을 일으킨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는 달걀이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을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에 기반한 오래된 경고입니다. 이로 인해 달걀 섭취를 꺼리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이러한 경고는 과거의 연구와 정보에 기반한 것입니다. 사실 이후에 수행된 많은 과학적 연구와 데이터 분석 결과는 달걀이 심장질환을 유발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여러 건강상의 이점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과학적 근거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구 년에 발표된 한 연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달걀을 조리할 때 단백질이 위에서 효소에 의해 변환되어 혈압을 낮추는 약으로 자주 사용되는 에이스 억제제 역할을 하는 펩타이드가 생성된다고 합니다. 이는 달걀 섭취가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것을 넘어 혈압을 낮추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예로 국제학회에서 발표된 논문에서는 건강한 성인이 매일 달걀을 먹어도 내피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는 달걀이 심장에 미치는 위험보다 혜택이 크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특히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하지 않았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씨엔엔에서 보도한 자료에서도 달걀이 주는 건강상의 이점이 잠재적 위험보다 확연히 크다는 것이 강조되었습니다. 이는 미디어에서 과학적 사실을 인정하고 보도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달걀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달걀을 섭취할 때 올바른 조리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날달걀 또는 반숙 달걀 섭취. 날달걀이나 반숙 달걀을 섭취하는 것이 영양소를 최대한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날달걀을 섭취하면 단백질과 항산화제의 변형이 최소화되어 거의 모든 영양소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반숙 달걀은 노른자와 흰자가 적당히 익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영양 손실이 적습니다. 스크램블드 에그 및 프라이 달걀. 반대로 스크램블드 에그와 프라이 달걀은 달걀 노른자 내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키기 때문에 가장 나쁜 달걀 요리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화 콜레스테롤은 신체의 손상을 일으킬 수 있으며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사용. 달걀을 전자레인지에서 익히면 항산화제 함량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는 영양소 손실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달걀의 출처도 매우 중요합니다. 유기농 목초란을 선택하면 병원성 박테리아에 오염될 가능성이 훨씬 적기 때문에 날달걀을 섭취해도 안전합니다. 유기농 달걀은 수확 후 냉장 보관하지 않아도 상대적으로 장기간 동안 신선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유기농 달걀은 냉장 보관하지 않으며 냉장 보관하지 않았을 때 칠 일에서 십 일 동안 신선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 시에는 삼십 일에서 사십오 일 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달걀을 마트에서 구매할 때는 이미 삼 주 동안 보관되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세요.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죠? 달걀은 심장질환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 연구 결과들에 따르면 달걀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신선한 목초란을 선택하고 적절한 조리 방법을 통해 달걀의 영양소를 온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